안녕하세요. 안락주간보호센터장 김희숙 권사입니다. 2006년도에 어느 날 꿈을 꿨는데요. 그때 꿈을 꿀 때는 꿈속에서도 너무 생생하게 할머니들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고 할머니들하고 이야기를 재밌게 나누는데 가는 곳마다 할머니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꿈인지 환상인지 꾸고 나니까 너무 선명해서 아, 이거 뭐지? 하나님이 내보고 할머니들을 전도하라고 내한테 이런 꿈을 보여주신 것 같아서 그날 이후부터 제가 전도하러 다녔습니다. 할머니들을. 그때는 이제 2006년도 그 해에 꿈을 이제 환상을 보고 문현동 상강교회 목사님한테 내가 봉사활동을 했어요. 그 어느 날 날로 부르더니 집사님은 사명이 있다고 그러면서 복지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복지 일을 하지 않겠느냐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듣는 게 처음인데 복지도 잘 모르고 그냥 기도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했는데 가만히 집에 와서 생각하니까 아, 이 복지라는 게 할머니들을 보살피는 게 이 복지, 그때는 2008년도 노인복지가 생겼기 때문에 그때 2006년도니까 아직 생기기 전이죠. 그런데 그걸 하나님 지나고 나니까 다 예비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복지과를 이제 들어가게 그 목사님 권유로 복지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저까지 애들 둘이 다 대학을 다니니까 저까지 세 명을 대학을 하려니까 너무 생활이 어렵고 힘들어서 제가 이제 휴학계를 1년 냈습니다. 그리고 복지를 하다가 돈이 없어가지고 쉴 때 또 정순기 권사를 만나가지고 또 다시 마무리 3년을 끝을 다 볼 수 있게끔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이 또 할 수 있는 사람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거를 하면 사무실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르신들도 이렇게 있어야 제가 이 사업을 하는데 그 컴퓨터를 미리 배워놓는 게 좋겠다 싶어서 복지관에 가서 컴퓨터를 배우는데 옆 좌석에 짝지가 만덕교회 사모님이었어요. 그 사모님이 어떻게 보고 컴퓨터를 배우러 왔느냐고 물어서 나 지금 복지 일 때문에 앞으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미리 내가 연습 삼아 배워놓는다고 하니까 그 우연히 저를 만나고 나서 저한테 지금 자격증 있는 사람 좀 소개해달라고 이래서 제가 이번 달 되면 서울 자격증이 나온다 하니까 너무 좋아하면서 사무실비 안 내도 좋으니까 같이 걸어놓고 같이 하자고 그렇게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생각지도 안 하게 그 사모님 덕분으로 사무실을 얻어가 같이 하는 거죠.
그 사모님하고 같이 3년을 했습니다. 근데 지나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신 거는 내보고 이 2008년도 장기요양 노인복지 이기 생기기 전에 미리 준비하라고 내가 보여주신 것 같은 것 같아요. 그 만대개 목사님이 복지사 자격증을 따면서 제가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안락동에 복지를 시작했습니다. 2019년도에 우연히 새벽기도 중에 하나님이 또 복지를 하라는데, 그러면 복지를 뭘 해야 됩니까? 하고 있는데 뭘 해야 됩니까? 주간보호 쪽으로 내가 눈을 돌려, 하나님이 하라시는 걸 주간보호 하라는가 싶어서 돌렸어요. 2, 3개월 동안 장소를 위해서 찾아다녔는데 그 마땅한 장소가 없는데, 그러니까 5월달, 6월달, 7월달부터 장소를 구하러 다닌 거죠. 그래서 이제 7월 말에 장소를 구했습니다. 허가를 받았어요. 받고 나서 내부 수리하고 마지막 점검을 다 받은 거예요. 그때 할머니 4명 모시고 했는데, 그래서 또 코로나가 1월 20일부터 시작해갖고, 그러니까 20년, 21년, 22년까지 바깥에 활동을 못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좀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 직원들 월급 관계고 사무실 비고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웠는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고, 그 조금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먼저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응답 받으며 그대로 이 길이 사람이 볼 때는 이 길이 아닌데 싶어도 응답 받으면 그 길이 지나고 보면 분명히 그 길이 옳은 길이었더라고요. 그게 크게 뭐 어려움 없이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잘 이끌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나온 과거를 돌아볼 때 하나님은 손 붙잡고 내하고 발자취가 4개가 돼야 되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발자취가 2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업고 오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지금까지 제가 이 주간보호를 운영하면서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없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청지기 사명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그 비전을 위해서 순종하는 마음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때는 몰랐는데, 그때는 정신없이 막 이렇게 해왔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해오셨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이고 에벤에셀 하나님입니다. 여기까지 오신 것도 에벤에셀 하나님 덕분으로 오신 것 같아요.